주유소를 지나는 여자에게 추파를 던지는 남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손가락을 들어올리고 그 자리를 떠났죠. 고속도로에 들어서자 운전하던 그녀의 엄마가 이상한 차가 따라오는 걸 발견했습니다. 주유소에서 본 그 남자들이었는데 차 안에는 철없는 남동생과 아이들이 있었기에 엄마는 걱정이 되었죠. 남자들은 그 모습을 보고 기세등등해져서 차를 몰아붙이며 위협하기 시작했고 가족들이 겁먹은 모습을 보더니 앞질러 가버렸습니다. 가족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그 안도감은 오래가지 않았죠. 그들이 도로 한복판을 막은 채 서 있었고 옆으로 피해 가려 했지만 계속 진로를 방해했습니다. 순간 남동생이 나서려 했지만 말썽이 생기는 걸 원치 않았던 여자가 차에서 내려 대화를 시도했죠. 남자들은 그녀의 딸이 모욕감을 줬다며 비켜줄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순간 그들의 차에서 뭔가를 발견한 여자는 안전을 위해서 굴욕적인 사과를 하게 되었고 남자들은 그제서야 자리를 떴죠. 그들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지켜보던 여자는 그제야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앞으로 닥쳐올 위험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죠.